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MRI 최신 장비, 핸드폰을 소지하고 계신 분은 잠시 진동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찬송 유인물 나눠드린 그 찬송 눈.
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복이 되어지기를 진.
예배가 끝나고 이 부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는 우리가 한방과 요양 위주의 병원을 운영을 해왔습니다. 앞으로 척추 관절 수술 특화 병원으로 바꾸어가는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일환으로 노후된 엠알아이를 최신 장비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소음이 적고 또 빨리 찍을 수 있는 최신 일 점 오 테슬라 십육 채널 엠알아이로 최신 장비로 교체를 해서 이제 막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네, 활짝 웃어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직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고객이라는 게 어, 또 특별한 의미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매일매일 이제 병원에 생활을 하면서 그 그냥 출근해서 환자 보고 그냥 또 시간이 되면 퇴근하고 하는 그런 쳇바퀴 도는 그런 이제 시간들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병원 안에서 의미가 있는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객들을 따뜻하고 친절하게 웃으면서 맞이하고 고객들을 따뜻하고 친절하게 웃으면서 맞이하고 직원 상호 간 사랑으로 서로 존중하고
어, 우리 병원이 한 십구 년 정도 됐습니다. 어, 그래서 새로운 미션과 비전을 가지게 됐는데, 어, 이때까지 있던 어, 엠알아이가 노후되어서 새로운 엠알아이로 도입을 하게 되었고, 어, 소음이 적고 또 빨리 찍을 수 있는 어, 십육 채널의 아주 좋은 신장비를 도입하게 되었으며, 또 어, 새로운 비전과 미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선교병원이라는 사명과 또 이천이십일 년에는 만족도 일 위가 되는 그런 병원으로 도약하고자 미션과 비전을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어, 서울이랑 이제 경기 지역에 있다가 이제 이번에 한 달 전에 내려오게 됐는데요. 저의 원래 전공은 이제 신경외과라고 주로 이제 목이랑 허리 이제 디스크를 전문으로 이제 치료하는 의사입니다. 보통 이제 디스크 치료를 할 때 어떤 의사들은 이제 시술 위주로 하는 분들도 있고, 뭐 약이랑 주사처럼 간단한 일 차 치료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디스크의 처음 치료부터 끝까지 이제 수술까지 다 이제 할 수 있는 의사로 환자분을 만났을 때, 아, 이 디스크는 어디까지 치료를 해야 되는 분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이제, 어, 전부 다섯 단계로 나눠서 이제 필요한 적절한 치료들을 이제 제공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일 단계는 이제 약 먹고 뭐 물리치료하고 도수치료하는 정도가 일 단계고요. 이 단계는 보통 이제, 어, 주사 치료들을 얘기하는데 경막의 차단술이라고 많이 알고도 있는 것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세 번째 단계는 이제, 어, 흔히들 많이 알고 계시는 시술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사 단계는 이제 내시경을 통해서 이제 이박 삼 일 정도 입원해서 이제, 어, 진행하게 되는 간단한 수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는 이제 어르신들이 제일 기피하는 이제 나사못 박는 수술들을 굉장히 기피하시는데요. 이제 그것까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이제 디스크에 대한 대해서 이제 전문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치료하는 것들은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마지막 단계 수술까지 치료 가능하지만 그 이후에도 이제 운동이라든지 예방적인 것도, 어, 같이 하면서 이제, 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제, 어, 치료를 해드리고 싶은 게 이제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저희가 이제 한방 치료랑 이제 침 치료 위주로 많이 하게 됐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새롭게 엠알을 도입하게 되면서 수술실도 이제 다 새롭게 정비를 했거든요. 공조 시스템이랑 무균실 처리를 해서 수술실 공인 인증받을 수 있는 정도로, 어, 거의 최고 수준으로 이제 수술실을 이제 새롭게, 어, 하게 되고, 그리고 뭐 앞으로 이제 전광판이라든지 외벽 공사들도 아직 남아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앞으로 이제 교육 영상들을 제작해서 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도 이제 계속 홍보하고 이제 교육하고, 어, 할 예정입니다. 사실 이게 디스크에 대해서 오해들이 너무 많고 사람들이 잘 몰라서 이제 적절한 치료를 못 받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이제 그런, 어, 교육 같은 것도 준비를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 이제 시작이니까요.
하나, 둘, 셋.